안녕하세요 여러분. 뮤지컬 비더슈탄트에서 프레드릭 역할로 공연을 하고 있는 김도현입니다. 오늘은 뮤지컬 비더슈탄트 이제 연장 공연도 이제 막바지에 왔고, 그래서 펜싱장에서 했던 인터뷰 온 김에 자기소개 한번 네. 또 오늘 한번 다시 진행해보고 이제 배우들한테 그동안 공연했던 소감이라든지 이런 거 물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맨 처음에 이게 원래 전 여기 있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처음에 이 극장 로비에 왔을 때. 근데 아벨한테 주는 그 꽃과 편지들로 이루어져 있는 이 데코가 있고요. 늘 여기다가 관객분들이 편지를 넣어주시면 저희가 다 받아봤거든요. 사랑해요! 이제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 제일 먼저 분장을 해야겠죠. 분장을 하고 다른 배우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아,
자, 한솔 배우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뭐, 뭐 들고 계시는 거죠?
저 양말이요.
아, 그렇게 하면 늘어나가지고 자꾸 이렇게 그 무릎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늘어나서 오히려 안 내려가요. 짧으면 내려가더라고요.
막공이 다 와서 제가 이걸 배웠습니다. 인터뷰를 잠깐 진행할게요.
네, 뮤지컬 비더슈탄트에서 제스퍼 뮬러 역할 맡고 있는 이한솔입니다.
이 비더슈탄트 공연한 소감을 다섯 글자로 딱 요약해서.
사랑 그 자체.
오호, 이한솔에게 제스퍼란 베스트 프렌드.
베스트 프렌드. 재즈 음악 이런 것도 좀 찾아보고, 조킹 올리버 음악도 찾아보고 이러면서 좀 좋은 친구가 되지 않았나. 저희 비더슈탄트 처음 시작부터 공연이 끝날 때까지 배우들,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 많았고 이천이십이 년은 비더슈탄트로 인해서 절대 잊지 못할 해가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이니까 보여줄 거 다 보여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자, 처음에 이 조준이 중요합니다.
네.
이걸 보지 않고 no look으로 아, 나 배고프다고! 아! 맞나요? 맞았죠? 정확하죠?
<laughs> 채팅.
여기 맞추는 데까지 약 사십 회 공연이 필요했어요.
한 번만 더 보여주면 안 돼?
그리고 아, 나 진짜 배고파! 아, 배고파 죽겠다고! 딱 짚었잖아요.
오.
빛나는
아니, 아니, 아니.
야, 이거 나도 될 것 같은데? 아, 야, 모르겠다고. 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짜라짜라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짜라짜라짜라.
확인하스만.
아, 너무 너무 티났다, 그치?
그렇게 너무 준, 준비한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예.
공연한 소감을 다섯 글자로 딱 이렇게 요약을 해서 한번 말해준다면?
아, 이렇게 할게.
네.
내 인생 선물.
만약에 내가 다시 그 과거로 돌아간다면 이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다.
제스퍼 물러 빠밤. 안녕하세요. 제가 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을까요? 누구시죠? 프레드릭의 매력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프레드릭의 매력을.
네. 오, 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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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야, 이거, 이거는, 이거는 반전, 순수, 남.
이유가 뭐죠?
프레드릭 자, 역할 자체가 사실 표면적으로는 되게 어, 막 딱딱하고 그런 느낌이지만 사실 보다 보면은 라이너와의 관계, 그 다음에 이 다른 학생들과의 관계, 그 클레어와의 관계가 아무래도 그 반전도 있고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가면을 쓰고 있던 건 어쩔 수 없는 그 순수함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가장 호흡이 잘 맞았던 배우 한 명을 꼽는다면?
지훈이 형, 아무래도 지훈이 형이랑 일반 페어였기도 했고 아무래도 호흡을 많이 맞추다 보니까.
어.
강훈 배우는 그러면 <laughs> 그 호흡이 잘 맞았던 배우가 있는지.
아, 왜 갑자기 이게 바... 전 다 잘 맞습니다. 한 명을 꼽을 수가 없네요.
다 적당히 친하신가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아, 그건 아니.
대신 죽어드릴 수도 있습니다.
동현이 형도 전 사랑하고 바다 형도 사랑해요. 저 알죠?
아니죠. 근데 지온이 형을 꼽았어요.
아벨의 동현 배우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아벨 역을 맡게 되었고 앞으로 잠깐 또 맡게 될
했고. <laughs> 좋아. 어, 너무 좋아요.
동현이라고 합니다.
너무 좋아요. 저희 비더슈탄트의 그 소감을 다섯 글자로 필요한 <laughs> 다섯 글자로.
네. 비더슈탄트를 다섯 글자로 하면 비더슈탄트죠.
저도 근데 <laughs>
앞으로 이 비더슈탄트란 작품이 이제는 어 비더슈탄트 알아? 아 비더슈탄트 이렇게 될 것 같은
의미가 있네요.
그 의미 없이 얘기했겠습니까?
어, 이야.
예.
이 공연을 하면서 정말 이 배우와 호흡이 잘 맞았다.
물론 도현 배우랑 정말 호흡이 잘 맞았는데 석진 배우가 저는 연습실에서도 별로 대화를 많이 안 하고 연습도 많이 안 했는데 아니 무대에서 무대에 몰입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약속하지 않은 것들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네네. <laughs> 예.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거를 저랑 석진이랑 좀 많이 했어요.
그렇게 호흡이 맞았던 석진 배우한테 이제 편지 한번.
남은 공연도 정말 행복하게 어, 우리 호흡을 서로 씁씁후후 나누면서 마지막까지 우리 화이팅!
아. 그 동현 아벨과 제, 제 막공을 같이 해요.
그래서요? 관객분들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정말 행복했고 이런 열정이나 노력이 좀 굉장히 큰 작품이잖아요. 어느 정도나마 알아봐 주신 것 같아서 아, 그런 점도 너무 감사하고 남은 공연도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희도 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매그너스의 안지환 배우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지환입니다.
너무 귀여운데요?
열일곱 살 사춘기를 겪고 있는 매그너스 보이코입니다.
지환 배우한테 이번 비더슈탄트는 어떤 작품이었는지.
비더슈탄트는 제가 학생 때로 돌아가게 해준 작품이에요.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정제되고 또 이렇게 <laughs> 좀 정돈된 채로 살았는데 매그너스 하면서 이렇게 또래 형 또, 또 동생들 친구들이랑 이렇게 공연하다 보니까 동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laughs> 화내면, 화나면 화내고 슬프면 울고.
아니 그래서 아 잠깐만, 아, 이 캐릭터도 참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캐릭터가 있어요.
제스퍼 좀.
와, 오늘 제스퍼를 두 분이 이렇게 아이유 그럼 한 소절만.
오래된 나무 라디오 엘링턴과 암스트롱 마음껏 음악을 즐겼던 오후들. 네, 감사합니다. 비더슈탄트 연장 공연까지 할 수 있게 해주신 건 모두 다 관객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또 우리 비더슈탄트가 언제 또 다시 찾아올지 모르겠지만 오행시로 재연을 위한 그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
비더슈탄트가 언젠간 재연이 옵니다!
더, 슈,
더 사랑해주시고 저희 슈퍼파워로 올 테니까 탄탄한 복근과 함께 오겠습니다.
탄!
<laughs> 틀어질 듯한 삼성으로 저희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막공을 앞두고 있는데 여러 학생들을 또 보셨잖아요.
네.
학생들만의 각 매력이 있었고 막 생각하시는 게 있었는데 혹시 뭐 학생들 역할 중에 뭔가 탐이 난다 이런 캐릭터가 있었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제스퍼라든지 공기를 바꿔줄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어, 장면마다의 공기를 바꿔줄 수 있는 역할이 제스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오, 음, 음, 제스퍼라서. 혹시 제스퍼 노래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비더슈탄트를 공연한 소감을 혹시 다섯 글자로 딱 이렇게 줄여서 하나만.
고생 많았다. 뭐 창작진, 스태프 모든 분들께, 예, 뭐 미스틱의 직원분들, 그리고 지금 조율하고 있는 저 도현 배우, 뭐 그리고 여기 오늘 캐스트들, 네, 전부 다 고생 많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모든, 모든 사람에게. 음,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거기 너무 너무 내려가지 마. <laughs>
마지막으로, 아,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 그,
어, 뭐든지 마지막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끝이 있기에 또 새로운 시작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더 다듬어진 모습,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꼭 다시 만나 뵙길 저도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저희 매그너스 석진이 형과 클레어 선생님, 승현이 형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매그너스 역할을 맡은 최석진입니다.
클레어 역할의 이승현입니다.
네, 정말 길고 긴 우리 비더슈탄트 펜싱 연습부터 시작하면 진짜 길었잖아요. 이제 마지막, 맞아, 유월 말 그때는 네, 추, 추울 때부터 했는데 이제 시월 초가 돼서 이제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 매그너스 석진이
이월, 이월이었나? 추웠어요.
네.
형부터 이 비더슈탄트 공연을 한 소감을 다섯 글자로.
완전 힘들어.
완전 힘들어. 이거는 사실 설명을 따로 안 해도 땀이 또 많으셨잖아요.
아, 맞아요. 제가 또 땀이 워낙 많아가지고
공연하면서 막 땀 때문에 힘들었던 적이 있었나요, 혹시?
아, 눈을 자꾸 들어가가지고 눈에 자꾸 들어가가지고 눈 따가워가지고 약간 좀 네, 힘들었습니다.
아, 맞아, 맞아. 어. 자, 우리 클레어 선생님 공연 소감을 다섯 글자로 한번.
응? 나는 나쁜 놈! 끝!
이것도 사실 뭐 설명을 굳이 안 해도 공연을 <laughs> 아 맞아요.
난 나쁜 놈이에요. 누가 봐도 나쁜 놈. 객관적으로 나쁜 놈.
음.
공식적으로 나쁜 놈.
<laughs> 그러면 하나 질문을 더 해볼게요.
그래요.
우리가 처음 연습했던 기간으로 돌아갔을 때 내가 클레어 말고 또 다른 무슨 학생을 만약에 연기할 수 있, 있는 순간이 온다.
네. 네. 그럴 수는 없죠.
온다면 그러면 어떤 캐릭터가 좀 탐이 나는지.
온다면. 아, 지금 문득 생각나는 건 제스퍼 뮬러.
아오, 선생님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제스퍼를 많이 선택을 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이유는 해맑잖아요.
아, 형 본인이 <laughs>
저 해맑아요. <laughs>
네, 어, 관객 여러분, 어, 이렇게 비더슈탄트 본공연부터 또 이렇게 연장 공연까지 많은 사랑 그리고 관심, 성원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배우들 모두 다 어, 정말로 관객분들께 많은 사랑 얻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어, 다음번 비더슈탄트가 찾아올 때까지 많이, 어, 많이 많이 저희 응원해주시면서 기다려주세요. 안녕.
불편한 객석에서 무릎과 허리가 아작나가며 객석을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더슈탄트 언제 돌아올진 모르지만 항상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배우분들의 <laughs> 인터뷰를 시도해봤습니다.
석, 석진아! <laughs>
많이 사랑을 받았던 만큼 힘을 받아 가셨으면 좋겠던 마음으로 저희가 공연을 했는데 그만큼 많이 또 찾아주셔서 저희가 힘을 얻고 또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다시 돌아올 우리 비더슈탄트를 위해서 또 늘 응원해 주시고 저 각 배우들 또 다른 자리에서 또 공연하고 있을 때 늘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네. 음흠. 음흠. 네. 네. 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렇게 오늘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 공연하면서 되게 즐겁게 했거든요. 그런 모습들을 또 우리 관객분들이랑 같이 공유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정말 찐 막공 그때까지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언젠가 다시 돌아올 우리 비더슈탄트 기다려주시면서 무엇보다 건강하게 각자 자리에서 있다가 우리 또 만나요. 안녕.